안녕하십니까, 에젤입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도 또 하루를 무사히 지냈습니다. 여러분들은 어떻게 지내셨습니까? 잘 지내셨죠? 네, 저도 잘 지내고 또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. 여러분, 여러분 가정에 어린이집에 아이들을 많이 보내지 않습니까? 우리 손주들 또 내 자녀들 이렇게 어린이집에 많이들 보내시잖아요. 네, 우리가 어린이집을 보낼 때 그 어린이집을 믿고 또 어린이집에서 어떤 활동들을 할 때 그런 모든 것들을 또 신뢰하고 또 음식도 거기서 주는 것들이 다 좋겠지 하고 우리가 보내잖아요. 사실은 그렇습니다. 그런데 여기 서울은 모르겠어요. 근데 경기도는 그 일주일에 한 번씩 그 신선 과일이 와요. 그래서 어린이집에 그거를 배포를 한답니다. 이렇게 그 제철 과일들을, 건강 과일들을 이렇게 아이들 주라고 이렇게 과일이 오는데, 그럴 때마다 과일이 이제 아주 좋은 게 와요. 근데 혹한 이제 그 어떤 어린이집들은 그 과일이 오는 거를 아이들에게 그걸 주질 않고, 예를 들어서 복숭아가 왔어요. 복숭아가 왔는데 요새 복숭아 값이 굉장히 비싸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복숭아를 아이들한테 주지를 않고 아이들은 다른 대체 이제 다른 과일 뭐 토마토나 뭐 이제 다른 거를 주고 좀 싼 과일을 주고, 그거는 이제 원장님이 가져간다든가 뭐 선생님들끼리 나눠 먹는다든가 이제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. 제가 그런 경우를 지금 보고 있으려니까 조금 마음이 아프고, 아이들한테 주어야 할 몫인데, 왜냐하면 어린이집은 모든 그 보조금을 다 받고 있지 않습니까? 어린 아이들 이제 맡기면 거기에서 더 플러스해서 더 받기도 하고, 그렇죠. 또 이런저런 명목상으로 보조금을 많이 받고 있는데도 불구하고, 그렇게 아이들을 주라고 한 과일들을 아이들을 주지를 않고 그렇게 했을 때 보기가 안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좀 내 유튜브에서 좀 얘기 좀 해야 되겠다. 내가 어린이집에 대해서 얘기한 게 몇 개 있어요. 그렇죠. 제가 거기에 근무를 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어린이집의 속성에 대해서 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또 오늘은 또 그게 눈에 밟혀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같이 나누고 싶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
혹시라도 내 아이가 어린이집에서 잘 먹고 다니는지, 배식을 잘 받고 있는지, 간식은 제대로 먹고 있는지, 네, 그런 것들, 아동 학대뿐만이 아니라 그런 것 또한도 좀 검열을 좀 잘 했으면 좋겠어요. 모든 시에서 뭐 그냥 돈만 보조해주면 니네들이 잘 하겠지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돈만 계속 퍼부어주는 이런 정부는 아니라고 봅니다, 저는. 그렇기 때문에 뭐든지 이렇게 잘 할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됐으면 좋겠어요. 이제 또 새로운 정부이지 않습니까? 그렇다면 여성가족부도 새롭게, 그 어린이집은 여성가족부에 속해 있어요. 교육부가 아니라 보건복지부 산하예요. 유치원은 교육부지만 여기는 이제 여성가족부에 속해 있는 어린이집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보조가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하여튼 여러분들 그 사실을 좀 알고 계셨으면 해서 이렇게 제가 얼굴 까고 말씀을 드립니다. 어린이집 하시는 분이 혹시라도 이걸 보고 계시다면은 양심껏 하고 계시겠죠. 그러나 그렇게 못하는 어린이집이 혹간 있습니다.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보시고, 그거 몇 푼 한다고 그거를 꼽치십니까? 그렇죠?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. 아이들에게 돌아갈 몫은 아이들에게, 또 선생님들에게 돌아갈 몫은 선생님들에게 제대로 그렇게 운영하시는 그런 원장님들이 되셨으면 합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이렇게 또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아무 상관없는 애들들이 또 이렇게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또 오늘 또 이렇게 영상일기를 적어봅니다. 어린이집에서 있었던 일입니다. 네, 여기까지 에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